안녕하세요. 중년연애 아카데미 수석코치 수빈입니다. 오늘은 내가 원할 때 여자에게 자극을 주어서 쉽게 흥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익힌다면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그녀를 쉽게 잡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상대에게 큰 사랑을 받는 멋진 남자가 되실 수 있답니다. 성욕이 많은 남자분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자를 만나기는 만나지만 늘 결정적인 순간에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지 못하고 실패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잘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거였구나 라는 자신감과 확신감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여자를 쉽게 흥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선행되어야 할 것은 여자로 하여금 아, 이 남자가 나를 정말 좋아하고 있구나, 나한테 진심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는 여자로 하여금 이 남자가 단순히 내 몸만을 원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진정성을 느끼고 몸을 허락하는 임계점이 낮아지게 됩니다. 만약 상대가 별 감정도 없이 자기 몸만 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 방어기제가 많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여자는 감정적인 동물입니다. 섹슈얼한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나는 지금 사랑받고 있다라는 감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감정은 성적 흥분이라는 도화선에 불을 붙이는 것과도 같은데요. 그냥 상대에게 호감, 진정성 표현을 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성적으로 흥분시킬 수 있는 것이죠. 충분한 호감 표시와 진정성 어필을 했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다음 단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유로움을 보인다. 여자를 흥분시키기 위해서는 절대 발정난 남자처럼 급하게 행동하면 안 됩니다. 남성분들은 성적인 흥분을 하면 몸과 마음이 이미 욕망으로 가득 차게 되죠. 하지만 여자를 흥분시키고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이 템포를 상대에게 어느 정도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를 편안하고 안전한 상태임을 느끼게 해야 합니다. 최대한 존중하면서 시작하게 되면 그녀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데 큰 어려움이 없게 됩니다. 그녀의 마음이 무장해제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데요. 시작이 어려운 것이지 한번 시작하게 되면 여자의 몸도 달아올라서 남자의 뜨거운 손길을 갈망하게 되기 때문에 본인이 더욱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상대를 칭찬하는 달콤한 말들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목소리를 낮추고 말투도 조금 느릿하게 하면 더욱 좋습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초반은 여유로움을 계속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남자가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면 보일수록 여자는 더욱 안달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스킨십을 한다. 처음에는 가볍게 손이나 어깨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여유롭게 수위를 올려나가는 것이 좋은데요. 허리는 여자들이 살 때문에 부담스러워 할 수 있으니 허리를 감싸고 싶다면 허리나 배보다는 골반에 손을 위치시키면 좋습니다. 여자가 쑥스러워한다면 쑥스러워하는 모습이 귀엽다는 듯이 얼굴이나 귀를 만져주면 더욱 좋겠죠. 가벼운 스킨십이 진행되었다면 이제는 포옹을 하면 되는데요. 이미 앞선 단계에 어느 정도 스킨십과 야릇한 분위기를 이끌어냈기 때문에 포옹을 하는 것이 그렇게 부자연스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냥 말없이 살포시 안아도 되고 한번 안아보자라고 말을 하면서 안아도 됩니다. 포옹까지 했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스킨십의 수위를 올려야 하는 단계입니다. 적극적으로 여자를 쓰다듬고 만져줍니다. 중요한 점은 절대 변태처럼 주물럭거리거나 더듬는 듯한 행위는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최대한 부드럽고 사랑스럽게 스킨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옆에 나란히 앉아있는 상황이라면 허벅지를 공략하는 것도 좋습니다. 허벅지 위에 우선 손을 올려두고 거부 반응이 없다면은 조금씩 그녀의 이쁜이 근처로 손을 이동시키는 것도 방법입니다. 가슴도 공략해주면 좋은데요. 어깨에 손을 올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슬금슬금 가슴 쪽을 만지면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이러한 스킨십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다면 바로 키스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전에 가글 등으로 구강 상태를 체크하는 건 필수겠죠? 스킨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미리 체크해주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항상 껌이나 사탕 등을 가지고 있다가 뭔가 그런 상황이 올 것 같다 싶으면 바로 꺼내서 드시면 좋습니다. 키스는 처음에는 부드럽게 하다가 갑자기 흥분을 못 참아 하는 것처럼 격하게 하다가 또 템포를 늦춰서 천천히 하다가 이렇게 강약을 조절하면 여자는 더욱 안달나 할 것입니다. 이때 손은 상대의 손을 잡거나 가슴을 만지는 것이 좋습니다. 키스까지 진행이 되었다면 여자의 그곳을 공략해주면 좋은데요. 상황에 따라서 손을 팬티 안에 넣어서 공략해주어도 되고 여자가 거부 반응이 좀 심하다면 그냥 옷 위에서 만지면서 자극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장소의 이동. 보통 위에 상황이 일어나는 경우는 집이 아니라면 술집이나 차 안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럴 때 남자답게 따라오라며 장소를 모텔이나 다른 적합한 장소로 이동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언어적으로 나 오늘 하고 싶다, 나랑 하자 라고 말로 꺼내서 이야기하는 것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묵묵하게 따라오라며 여자를 데리고 원하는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교감이 잘 이루어진 상태라면 상대는 말로는 어디 가냐고 안 된다고 하더라도 몸은 여러분을 향해 따라오고 있을 것입니다. 그냥 손잡고 모텔이든 집이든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네 번째, 분위기 재형성. 장소가 이동되었다면 아까 전에 텐션과 분위기는 상당히 많이 수그라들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치 영화를 보다가 일시정지했다가 다시 재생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진행을 하려고 하면 상당히 어색하기도 하고 상대방이 거부할 확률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를 다시 어느 정도 잡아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니 앞에서 그렇게 힘들게 다 만들어놨는데 그 행동들을 다시 또 해야 되는 거냐? 라고 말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미 그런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고 그런 수위까지 가는 데에는 그리 오래 걸리지가 않습니다. 아까는 그러한 단계적인 스킨십과 분위기 유도에 30분 이상이 걸렸다면 다시 그러한 분위기를 만드는 데에는 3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여유롭게 겉옷 등을 벗어놓고 침대나 소파 위에 누워보세요. 자연스럽게 상대도 옆에 눕거나 앉거나 할 것입니다. 그때 다시 스킨십을 시도하면서 분위기를 조성하면 됩니다. 조명이 바뀌어서 그런가 갑자기 더 이뻐 보이네 라는 말을 능글스럽게 하면서 분위기를 조성해 보세요. 아까처럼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눈이 마주쳤다면 바로 키스를 하고 옷을 벗기고 본 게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내가 원하는 대로 여자를 흥분시켜서 원하는 대로 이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꼭 익히셔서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여성을 유혹할 수 있는 멋진 오라버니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수빈이는 오라버니들의 사랑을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